많은 관심을 끌고 있는 대전 사이언스 콤플렉스의 내년 착공을 앞두고 대전시와 신세계가 막판 협상을 벌이고 있는데요. 구체적인 수정안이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안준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엑스포 재창조 사업의 핵심인 사이언스 콤플렉스는 애초 공모 제안보다 여러 부분이 수정됐습니다. 93년 엑스포를 상징해 193m로 올리는 랜드마크 상징 건물은 원통형에서 사각형으로 바뀌고 아래쪽 사이언스몰은 3개로 나눠 연면적이 29만 제곱미터에서 27만여 제곱미터로 줄어듭니다. 상업시설 형태도 백화점형 복합 쇼핑몰로 바꿔 중소상공인의 영역과 중복을 피했고 교통소통을 위해 건물 진출 입구는 3개에서 4개로 늘린 반면 옥상 정원은 축소했습니다. 길 건너 국립중앙과학관을 잇는 육교와 갑천수변에 요트와 공연장을 넣는 계획은 교통과 하천관리 문제 때문에 빠졌습니다.
공법이나 이제 건축 기술상 어려움이 있는데요. 지금 협의를 잘 해서 국내에서는 유일한 랜드마크 타워로 건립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신세계가 사업계획 수정안을 이달 말 제출하면 대전시는 건축과 교통, 환경 문제를 통합 심의할 예정입니다. 심의에서는 엑스포 과학공원에 초대형 건물이 들어서는 데 따른 교통과 경관 문제가 도마 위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심의 결과는 유동적이지만 수정안에 큰 문제가 없으면 건축허가와 착공은 내년 6월쯤 이뤄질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안준철입니다.